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자막을 보셔도 되겠고요. 어, 저와 여러분이 나누어서 차례로 교독할까요? 제가 먼저 읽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자, 오늘 교회에 아주 귀한 손님이 오셨습니다. 저희가 파키스탄에 나가서 사역하고 계시는 이 이복음 선교사님, 주사랑 선교사님 후원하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이번 소속 선교단체 컨퍼런스 관계로 한국 땅에 오랜만에 방문하시고 또 저희 교회를 방문하셨습니다. 낮에 와서 함께 식사하면서 이모저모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시간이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선교사님 부부가 오늘 저녁도 같이 드시고 예배까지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 뭐 바라기는 주일에 오셔서 여러 선교보도 함께 나누시고 은혜의 말씀 나눴으면 좋겠지만 여러 일정들이 겹쳐서 이렇게 오신 게 참 안타까운 아쉬운 마음이지만 우리 선교사님 여러분 앞에 우리 섰을 때 여러분 격려의 박수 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위로가 함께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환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선교사님 두 분 잠깐 일어나 주시면 우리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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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년 전이었던가요? 예, 이 년 전에 그때도 칠월 달 그날따라 우리 교회가 삼계탕을 먹는 날이었는데 오셔서 함께 선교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시고 함께 귀한 말씀의 은혜를 나누셨는데 다시 이 년 만에 방문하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파키스탄의 두 번째 인구가 많은 도시가 라호르라는 도시입니다. 바로 인도에 붙어있는 라호르에서 평신도 비즈니스 사역을 하시면서 무슬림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어려운 그 땅에서 정말 귀한 복음의 구원의 역사의 일들을 감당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치면서 귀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있기를 바라는 귀한 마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귀한 선물을 하나 저한테 갖다 주셨어요. 낙타 한 마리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낙타 한 마리입니다. 아, 이 예배가 끝나고 내일 주일 목양실 오시면 낙타 한 마리가 있습니다. <laughs> 귀한 은혜의 일들을 함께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설교 말씀 함께 나누면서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에 태어날 때부터 앞을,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 한 사람을 보게 되었어요. 근데 제자께서, 제자들이 이 맹인을 두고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본문 이 절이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랍비여, 네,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니 누구의 죄로 인함입니까? 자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부모 때문입니까? 자, 이 제자들의 질문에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 있는 세계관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세계관은 철저한 율법주의였어요. 자, 율법주의가 뭐죠? 쉽게 말하면 선을 행하면 복을 받고 악을 행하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다. 자, 거꾸로 얘기하면 부자가 되어 잘 산 거는, 그리고 몸에 장애가 없는 건 이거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다. 그러니까 그, 그, 그 사람은 진짜 선한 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가난한 자들이나 본문에 같이 맹인과 같이 태어난 자들은 이건 이 자체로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다. 그러니까 그들은 이미 범죄한 자다라는 이런 세계관이죠. 그러니까 제자들은 이러한 율법주의적 사고 속에서 거리에서 지금 지나가면서 만난 저 맹인이 죄 때문에, 그 죄 때문에 저 불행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이미 판단해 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랍비 이 예수님께 저 분명히 죄 때문에 저런 건데 그게 자기 죄입니까? 부모 죄입니까? 왜냐하면 이 맹인은 태어나면서부터 눈이 멀었으니까. 그러면 이거 부모 때문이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물어본 거지요. 자, 그런데 이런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께서 어떤 답을 주셨죠? 자, 오늘 본문 삼 절이죠. 삼 절 말씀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다시 읽습니다. 시작. 아멘. 분명히 이제 제자들은 둘 중에 하나예요. 부모 때문이거나 아니면 그 사람 때문이거나 아마 그 둘 중에 하나일 거라고 예상하면서 질문을 던졌는데 예수님의 질문은 자신들의 예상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전혀 엉뚱한 얘기를 하고 계세요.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예, 저 맹인이 당한 불행한 건 죄 때문이 아니다. 사실 죄 때문 아니라는 말은 없는 거예요. 그건 아니고, 예, 죄 때문이 아니다. 자, 이 예수님의 대답을 들은 제자들은 매우 당황했습니다. 예, 분명히 나 우리와 똑같은 생각을 하실 줄 알았는데 다른 생각을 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어지는 예수님의 말씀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저에게 눈이 먼 저 불행한 일이 나타나는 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일이 있다. 그것 때문에 저가 지금 저 불행한 삶을 당하고 있다. 대충 들으면 저 사람이 맹인이 된 게 좀 하나님께 영광 받으시는 일인데 이게 도대체 뭔지를 제자들이 전혀 헤아릴 수가 없는 거죠. 자, 여러분, 이 예수님의 답변, 이 답은, 이 말씀은 어떤 의미죠? 자, 먼저 무슨 이유로 예수님은 맹인의 장애가 죄 때문이 아니라고 하셨을까요? 자, 여기 이거에 대한 답이 본문 사 절과 오 절 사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사 절 오 절 한번 눈으로 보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라. 자, 제자들이 물은 질문은 맹인이 당하고 있는 저 불행의 초점이 누구의 죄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이 보는 맹인의 저 불행에 대한 초점은 예수님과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 자, 지금 제자들은 누구 죄냐? 어떤 사람이 어떤 죄를 저질렀냐에 대한 이야기지만 예수님은 그 차원으로 보지 않은 거예요. 저 죄인이, 저 사람이 과연 하나님과 예수님과 어떤 관계가 있느냐. 즉, 앞을 보지 못하는 저 비참한 고통의 원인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비롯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러한 초점은요, 사람에게 죄가 없다 이 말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에게 죄가 있다 그 말, 죄가 있다 없다의 원인, 더 근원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본문 오 절에 자신은 누구라고 얘기했죠? 세상의 빛이다. 그러니까 죄의 근원, 죄의 근원은 사람에게 이 빛 대신 예수가 없기 때문이다라를 지금 제자들에게 애둘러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 절 오 절 쉽게 얘기하면 그거예요. 저 맹인의 죄는 그의 죄 때문이라기보다는 그 안에 더 근원적인 바로 진짜 진리, 빛 대신 하나님의 그 존재가 없기 때문이다. 근데 그것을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다. 그래서 나, 내가 누구라? 세상의 빛이라. 그래서 내가 세상에 있을 때 저에게 지금 그 세상의 빛된 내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뜻인지 알겠어요?
여러분, 죄의 근원은 빛이 우리에게 없기 때문입니다. 참된 빛이 우리에게 없기 때문입니다. 죄의 시작은 빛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의 그 빛됨을 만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참된 빛 대신 그 하나님 당신 예수님을 주시고자 이 땅에 예수를 내려보내고 그 심령이 예수의 영이신 성령을 만나게 되는 거다. 할렐루야. 바로 이 일이 이 맹인에게 하나님이 하셔야 될 영광의 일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사람이 영광을 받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그가 높임을 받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영광 되신 하나님이 들어오시면 그게 영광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 안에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나타나고 그 죄 자신, 죄가 아닌 그 빛 되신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서 선한 일이 이루어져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와 같이 교훈을 주시는 거예요. 사람의 삶의 모든 문제의 근원은 빛 대신 예수님이 없는 거고, 그러기에 우리의 모든 문제의 해결의 시작은 빛 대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온다라는. 그런데 인간은 어디에 초점을 맞춰요? 빛 대신 예수가 있냐 없냐는 몰라요. 누가 무슨 잘못을 했냐? 누가 어떤 죄를 범질렀냐? 누가 얼마만큼의 죄를 범했냐? 이렇게 초점을 맞추고 있죠. 그러면 해결이 됩니까, 안 됩니까? 교회 안에서 흔히 발견되는 모습이 이게 정죄예요. 정죄. 우리는 판단을 사실 하나님께 맡긴 자고 판단을 유보한 채 하나님의 판단을 기다리고 그것을 헤아리는 게 우리죠. 하지만 워낙 이 복음 안에서 복음의 빛 대신 예수님을 배우지는 못하고 뭔가가 잘못된 것에 대해서, 뭔가가 의로운 것에 대한 자기의가 발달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훨씬 더 자기의가 센 줄 압니까? 자기가 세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 뭐부터 나타나요? 정죄. 뭐만 일어나면 소독소독거리죠. 아우, 저 사람 이게 잘못됐대. 이거 잘못됐대. 이거 못한대. 그리고 그러한 얘기들을 듣게 되면 또 마음에 상처를 받고, 또 그 상처는 또 다른 죄를 마요. 지들은 잘났어? 지들은 뭐 했어? 막 그렇게. 근데 여러분, 제가 묻을게요. 뭔가가 누가 뭘 잘해서 누가 못나서 이 얘기한다고 해결이 됩니까, 안 됩니까? 해결이 돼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남이 뭘 잘못해서 누가 옳으니 누가 이르니 그 자체가 해결을 찾는 게 아니라 자기 안에 의로움이 드러나는 거예요. 자기 안에 의로움이 드러나는 거예요. 내가 옳은 걸 어느 순간 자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래봐야 내 안에 자기 의라는 교만, 즉 죄의 그 뿌리가 해결이 되지 않지 오히려 더 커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도들 사이에 자기 드러내는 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옳은 건 오직 누구한테 있습니까? 하나님.
그, 그 옳은 판단은 나중에 하세요, 하나님. 그때까지는 하나님은 은혜와 사랑으로 긍휼로 관용하시고 기다리시고 끝까지 그 옳은 것을 향하여 그들이 서기를 바라시는 거죠. 여러분, 그런 점에서 바로 우리 안에 자기 의가 사라지고 자기가 죽어가고 하나님의 의가 살아나는 바로 빛 대신 예수님이 필요한 겁니다. 할렐루야. 빛이 결국 뭐예요? 진리죠. 진짜 옳고 그른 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안에 들어오고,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오라가시, 옳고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선함들이 이 안에 자리 잡을 때 비로소 우리는 무엇이 진짜 그른지, 무엇이 진짜 옳은지를 헤아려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계속 우리에게 얘기하는 건 너희들 수준에서 누가 옳고 그르다 전혀 뭐 영향가가 없다, 아무 능력도 없다예요. 성경이 계속해서 얘기하는 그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뭐가 필요하다? 예수가 필요하다. 예수의 빛이 필요하다. 예수의 진리가 필요하다. 그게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 문제는 거기서부터 해결되기 시작한다. 할렐루야. 어느 부부가 엄청나게 부부싸움을 합니다. 서로 옳으니 그르니. 예, 옆에서 얘기 들어보면 어, 이건 저 사람이 맞는, 맞는 것 같아. 또 이 사람이, 이 사람 나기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 남자, 남편과 아내 부부싸움의 이야기를 보면 각자가 너무너무 잘못한 거예요. 근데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헤어져야죠. 근데 왜 싸울까요? 왜 싸울까요? 아, 진짜 나눠져서 그렇게 싸울까요? 아니, 서로 잘 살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근데 거기에 필요한 게 뭐죠? 내가 옳은데 너 틀렸어가 아니죠. 예, 거기에 뭐가 들어와야 돼요? 예수가 들어와야죠. 그리고 예수의 그 진리 안에서 각자의 부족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러면서도 불, 그러면서 저 상대방이 이 부족한 나와 살아주는 게 감사하기 시작한 거. 그러면 예, 옳고 그름으로 보는 게 아니라 뭐죠? 빛 안에서 사랑하기 시작하고 용납하기 시작하고 관용하기 시작하면서 예, 두 부부, 두 사람은 살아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제 아내가 저를 그렇게 보고 삽니다, 요새. <laughs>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근원적인 문제를 안다라고 계속 고백하면서도 그게 자신의 삶에 전혀 적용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명목상으로 예수를 알지, 그냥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알지, 실제로 살아가는 것이 진짜 하나님을 아는 지식대로 살아가는 힘이 있느냐? 그렇지 못한 거예요. 그런 거 보면 우리는 정말 더 예수의 빛이 필요합니다.
오늘 예수의 그 빛 되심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가득 가득, 가득, 가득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인생의 가장 큰 문제는 그거예요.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는 거예요. 그 이하 그 이상도 없어요. 그게 정답이에요. 그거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예수를 만나기 시작하면 그 예수의 빛 되심이 우리 안에 그 모든 것들을 다 녹여내요. 그 모든 것들을 다 세워가요. 악한 것들이 예수 안에서 다 녹여져 가고 깨져지고 깨져지고, 그리고 예수 안에서 거룩함들이 나타나고, 그러면서 그 예수의 만남의 은혜 안에서, 그 빛 되심 안에서 그 진리가 우리의 삶을 온전케 하게 되는 거다. 할렐루야. 여러분, 결국 한 번도 앞을 보지 못한 맹인들이 예수님이 만짐을 통해서 그 시력을 되찾은 수많은 성경의 기록들이 얘기하고 있다는 것은 그냥 예수님이 단순하게 눈 못 본 자, 보지 못한 자 고쳤다가 아니에요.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바로 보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 사람에게 누가 필요하다? 예수가 필요하다. 그 예수로만이 진짜 제대로 눈을 뜰 수 있다. 할렐루야. 사람이 심령에 참된 진리의 빛이 들어오면 그것으로 사람의 문제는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어둠이 가득하여도 한 줄기 빛이 들어오면 그 모든 어두움은 점차 쓰러져 가게 됩니다. 아무리 강성하고 두꺼운 어둠이라도 빛이 들어오면 무너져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복음의 능력이 바로 이거예요. 그냥 지식적으로 십자가 예수님이 죽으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그게 아니에요. 바로 그 안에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들을 녹여내는 하늘의 능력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 죽음은 사라져가고 생명은 되살아나고 영생은 우리 안에 온전한 기쁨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바로 그 복음이 우리 안에 들어오실 때 우리 안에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가게 되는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결국 예수만이 능력이에요. 예수만이 소망인 거예요. 예수를 만나게 되면 해결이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이게 뭐가 은혜야, 뭐가 능력이야 그렇지만 진짜 안 만나봐서 그래요. 만나면 사람이 일어서는 거예요. 예수를 만나게 되면 죽어가는 자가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할렐루야. 깨져가던 그 삶이 예수를 통해서 다시 일으켜 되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를 못 만나니까 그걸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돈이 필요하죠. 돈이 필요하죠. 돈이 있으면 배고픔을 면할 수 있어요. 그러나 돈이 생명을, 죽은 사람을 다시 살려냅니까?
명예도 필요하죠. 높이 되면 편합니다. 사람들로부터 높임 받아요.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높여져가는 하늘의 자녀의 상은 명예가 줄 수 없어요. 그러나 복음은 이걸 주는 거예요. 복음은 죽어가던 자를 다시 살립니다. 그리고 비록 이 땅에 또 죽어도 육체의 죽음이 그것을 넘어가는 영원한 생명이 복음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를 믿는 것으로 우리의 문제는 다 해결됩니다. 가끔 뭐 너무 힘들고 고통이 될 때마다 제 안에 뭐가 있는 줄 알아요? 아, 힘들어 봐야 받자지. 그죠? 이 세상 끝나고 나면 나한테 기다리는 건 뭘까? 세상 사람이 가질 수 없는 생명이 나한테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세상을, 그 생명이 난 영원토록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 소망이 나한테 있는데 지금의 이 어려움을 능히 이겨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 복음이, 그 예수가 지금 이 고통을 이길 수 있는 정말 유일한 소망이 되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예수 만나야 돼요. 예수 만나야 돼요. 혹시 지금 삶의 여러 문제로 아파하고 힘들어하시는 분이 있나요? 또 교회적으로 여러 일들에 대해서 고민하는 분이 있나요? 여러분, 그 고민 너무 깊게 하지 마십시오. 그 고민의 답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뭐죠? 예수님. 결국 우리가 예수 안 만나서 문제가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가 없어서 엉뚱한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예수가 없어서 내 자신이 힘들어하는 거예요. 예수가 있으면요, 삽니다. 그 모든 것들을 생명으로 봐요. 모든 것들을 은혜로 봐요. 그 모든 것들 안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은 이 복음 앞에서 아주 단순해져요. 예수님 그 모든 것을 십자가에서 다 짊어지고 죽으셨기 때문에 그 예수를 믿으면 그 안에서 단순해지는 거예요. 예수를 믿게 되면 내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을 얻게 되는 거고, 예수를 못 믿으면 여전히 그 십자가 예수가 짊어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짊어지고 고통 가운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해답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마지막 찬양을 예수 나를 오라, 이거 예수 안 믿는 사람한테 한 얘기 아니에요. 사실은 믿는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 정말 예수님 만나야 합니다. 아무 때나 어디서든지 우리는 예수님 만나야 돼요. 그리고 만남으로 우리 안에 예수님으로 인하여 어? 시작되는 그 진리의 빛이 비춰져야 돼요. 그리고 그 빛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진정 의로움과 선함들을, 거룩함들을 새롭게 세워가야 돼요. 거기서 우리의 삶은 온전해질 수 있다.
한 가지만 더 하고 말씀 정리할게요. 여러분, 모든 삶의 문제들이 참 많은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 때문이다. 예수가 없어서 그렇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진짜 예수를 찾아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 다른 기도 하지 마세요. 해보야 소용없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답을 주셨어요. 삶의 여러 문제들에 대해서 무엇을 주십시오, 무엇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 문제 해결해 주십시오 할 때 예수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시는 이미 답은 정해져 있어요. 너 예수 더 만나라 말이에요. 내가 너의 삶을 내가 너보다 더 잘 알고 있어. 내가 막 앞서서 나 막을 것이고, 내가 앞서서 회복할 것이고, 내가 할 거야. 단 너는 내 안에서 누구를 만나라? 내 아들 예수를 만나라. 그 복음의 은혜 앞에 들어가라. 그 복음이 너를 회복시킬 때 진정 너 안에 참된 생명이 있게 될 것이다. 이것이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답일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내가 오늘 다시 예수님 만나고 싶습니다. 항상 예수님 만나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십시오. 이 귀한 고백과 은혜가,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눈을 감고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진짜 예수를 만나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 안에 다시 예수를 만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빛 대신 예수님을 통하여 참된 진리의 빛을 우리가 가지게 하여 주셔서 그 빛으로부터 새롭게 생명의 사람으로 은혜의 역사로 구원의 풍성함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십시오. 우리 다 같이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주께 드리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